젊어지고 싶다면 오늘부터 재순꺼. 안녕하세요. 미세전류 마사지기 재순꺼 대표 권재순입니다. 오늘은 재순꺼 제품 고르는 영상 삼 탄을 준비했습니다. 이중날 미세괄사기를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에스테틱 원장님들이 가장 선호하고 사랑하는 모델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통증 부위와 컴플렉스 부위가 다르죠. 이때 아주 빠르고 쉽게 변화를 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셔서 재순꺼 제품 고르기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중날 미세괄사기는 경락과 꽈샤, 괄사라고 하죠. 밀어주는 마사지 도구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두 날의 그 괄사의 이 양날이 한 번을 밀어줄 때 두 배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기존의 경락의 단점이 뭐냐면 통증이죠. 그런데 통증은 경감하고 두 번을 밀어주는데 그것이 미세전류가 근육을 뚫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테틱 원장님들이 가장 선호하고 가장 사랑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중날 미세괄사기는 굉장히 딱딱하게 뭉친 등 쪽이나 복부, 특히 하복부의 셀룰라이트가 밀집된 곳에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부위를 얘기하자면 등 관리 시, 복부 관리 시, 그 다음에 힙 밑에 늘어진 곳이나 두터워진 허벅지 부분, 셀룰라이트와 팻가 밀집된 곳, 딱딱한 부위에 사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먼저 이중날 미세괄사기로 등 관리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등 관리는 어떠한 관리를 받아도 해결이 잘 안 되는 곳이죠. 그 이유는 근육 속 깊은 곳에 통증의 근원이 있는데 기존의 괄사인 물소뿔이나 은이나 옷 같은 소재의 그 도구로 파워, 힘을 이용해서 하는 건 한계가 있는데 이중날 미세괄사기의 미세전류가 근육 속까지가 통전이 되기 때문에 쉽게 통증의 근원도 해결되지만 사이즈, 부드럽게 매끈해지는 등 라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날 미세괄사기를 이용한 등 관리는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중날 미세괄사기를 이용한 복부 관리를 설명하겠습니다.
복부는 정말 셀룰라이트와 지방이 밀집됐고 해결이 안 됩니다. 특히 배꼽 아래 하복부에 그 딱딱하게 돌출된 그 셀룰라이트 부분을 손으로 만약에 한다? 아마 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전류가 복부의 지방층을 뚫고 부셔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딱딱한 배꼽 주변을 원을 그리듯이 힘을 들이지 않고 돌려주는 테크닉을 하시거나 중안 부위에서 배꼽 쪽으로 아래로 내려주든가 또는 단전 쪽에서 배꼽으로 위로 밀어 올려주든가 양쪽 옆을 좌우로 배꼽 방향으로 밀어줄 때 굉장히 포근거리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 그래서 해결이 되지 않는 등이나 복부 쪽에 이중날 미세괄사기는 그 어떤 도구보다도 탁월한데요. 한 곳을 꼭 더 얘기하고 싶은데 팬티 라인, 서혜부라고 하죠. 허벅지와 복부의 경계인 그 눌림 부분을 괄사기 두 날로 부드럽게 밀어주면 어, 경계가 있는 곳이 경계가 없어집니다. 특히 치골 부위에 봉긋하게 수북한 곳이 한 사, 오 분만 밀어줘도 매끄럽게 직선이 된 것을 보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힙 관리와 하체, 허벅지 관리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이중날 미세괄사기는 힙 및 늘어진 부위와 허벅지와 힙의 경계가 없어진 부위를 힘을 안 주고 아래쪽에서 위로 이렇게 두 손으로 감싸서 의자에 앉으셔서 밀어 올리는 테크닉만 해줘도 슬림해지는 것을 보고요. 힙 라인이 없어진 분들이 힙 라인에 U자가 생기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종아리가 굉장히 알통이 딱딱하고 뭉쳐진 곳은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이 이중날의 두 날을 모서리, 알통 부위 모서리에 대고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칠 때 굉장히 라인이 정말 정리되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게 되실 겁니다. 이중날 미세괄사기를 고민하실 이유가 없죠. 이 이중날 미세괄사기는 해결 안 되는 등케어, 복부, 힙 및 허벅지, 종아리도지만 사실은 겨드랑이 밑에 막 한짐이신 분들 있죠? 그 팔뚝 뒤에 살, 겨드랑이의 그 뭉쳐진 곳을 풀기에도 좋지만 저는 거의 이중날 미세괄사기를 페이스 케어 시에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사각턱, 늘어진 턱 주변의 살들을 굉장히 오 분에서 칠 분 사이에 반쪽이 달라진, 양쪽이 정확하게 판독이 되어지는 결과를 보시게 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이중날 미세괄사기를 선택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는 재순꺼 제품 고르기 영상 마지막 편 롱킵과 숏킵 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꾹! 젊어지고 싶다면 오늘부터 재순꺼.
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Watch.